여러분, 솔직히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개인적인 전화 몇 통이나 받으셨습니까? 혹시 하루 종일 텔레비전 소리만 집안을 채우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간 날은 없으셨나요? 저녁에 소파에 앉아 창밖을 보는데 남들은 다들 어디서 그렇게 즐거운지 웃음소리가 들리고 불 켜진 집들을 보면 왠지 나만 세상에 덩그러니 남겨진 것 같아 가슴이 휑할 때가 있습니다. 핸드폰을 열어 연락처를 쭉 내려보다가도 막상 통화 버튼을 누를 곳이 없어서 그냥 덮어버린 적 저도 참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의 따뜻한 지혜를 나누는 축복인생지혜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예순, 일흔이 넘어가면서 친구가 줄어드는 걸 두고 내 인생이 실패했다, 내가 헛살았다 하며 자책하십니다. 젊을 땐 그렇게 북적거리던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나 싶어 서글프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다릅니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쓸쓸함과 적막함, 사실은 인생이 여러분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왜 친구가 없는 게 축복인지, 왜 혼자 있는 시간이 우리 인생의 황금기인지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울리지 않는 전화기가 야속한 게 아니라 오히려 고맙게 느껴지는 기적 같은 마음의 변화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음 편안하게 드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신 뒤 저와 함께 진짜 자유를 찾아 떠나보시죠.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서울 마포에 사시는 예순여덟 살 박철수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박 선생님은 평생 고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정년퇴직을 하셨어요. 현직에 계실 때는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셨죠. 제자들 챙기랴, 동료 교사들과 회식하랴, 주말엔 각종 경조사에 동창회까지 달력에 빨간 날이 없을 정도로 빡빡하게 사셨습니다. 그때는 생각하셨대요. 내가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으니 난 참 인맥관리 잘했고 성공한 인생이다 하고 말이죠. 퇴직하던 날 동료들이 송별회 해주면서 뭐라고 합니까? 형님, 나가셔도 자주 뵐게요. 밥 한번 먹어요. 다들 그랬습니다. 그런데 막상 퇴직하고 딱 일 년이 지나니까 거짓말처럼 전화기가 조용해지더랍니다. 처음 몇 달은 다들 바빠서 그렇겠지 하고 먼저 전화를 돌려봤죠. 어, 김 선생 나야. 시간 되면 소주나 한잔할까? 하면 다들 반가워는 하는데 막상 날짜를 잡으려고 하면 아이고 형님, 제가 이번 주는 당직이라 다음 주는 처갓집 행사라 하면서 자꾸 미루는 겁니다. 그 나중이라는 건 결국 오지 않더라고요. 어느 날 박 선생님이 큰맘 먹고 고등학교 동창회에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 얼굴 보면 즐거울 줄 알았는데 웬걸요. 다들 자기 자식 대기업 간 이야기, 주식으로 돈 번 이야기, 손주가 얼마나 똑똑한지 자랑하느라 바쁜 겁니다. 정작 박 선생님이 요즘 무릎이 좀 아프다는 얘기는 듣는 둥 마는 둥 하더래요. 그 시끌벅적한 식당 한구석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턱 하고 막히더랍니다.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게 딱 이런 거구나 싶었죠. 내가 지금 여기서 억지로 웃으면서 뭐 하고 있는 건가? 이 사람들이 정말 내 친구가 맞나? 그날 밤 박 선생님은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죠. 남들 비위 맞추는 모임은 이제 그만두자고요. 다음 날부터 박 선생님은 무작정 동네 뒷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홧김에 올라갔는데 산 중턱 너른 바위에 앉아 땀을 식히는데 바람이 싹 불어오더래요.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이름 모를 새소리만 들리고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만 들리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너무나 편안하더랍니다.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억지로 맞장구 칠 필요도 없으니까요. 그때 박 선생님이 무릎을 치며 깨달으셨답니다. 아, 내가 외로웠던 건 혼자 있어서가 아니라 마음에도 없는 사람들 틈에서 나를 숨기고 연기하는 게 힘들어서였구나. 여러분도 혹시 박 선생님처럼 즐겁자고 나간 모임에서 오히려 기만 빨리고 돌아오는 길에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건 몸과 마음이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이제 그런 껍데기뿐인 관계는 그만해도 된다는 신호 말이에요. 사실 나이가 들면 친구가 줄어드는 건 너무나 당연한 자연의 섭리입니다. 이걸 서글퍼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젊을 때는 우리가 확장하는 시기를 살아요. 나무로 치면 가지를 막 뻗어 나가는 봄과 여름인 셈이죠. 일도 해야 하고 자식도 키워야 하고 사회에서 살아남아야 하니까 싫은 사람하고도 웃어야 했고 별로 안 친한 사람 경조사도 챙겨야 했습니다. 그땐 그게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순이 넘어가면 우리 인생의 계절이 가을과 겨울로 바뀝니다. 확장이 아니라 농축의 시기인 거죠. 이걸 심리학에서는 사회정서 선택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말이 좀 어렵지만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남은 시간이 유한하다는 걸 본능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앞으로 살 날이 오십 년, 육십 년 남았을 때와 이십 년, 삼십 년 남았을 때의 마음가짐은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 뇌가 자동으로 계산을 합니다. 이제는 감정 낭비하는 관계, 영양가 없는 만남은 싹 정리하고 진짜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 진짜 중요한 가치에만 집중하자 하고 말이죠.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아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에너지는 이제 한정되어 있습니다.
예전처럼 밤새워 술 마실 체력도 없고 남의 하소연 들어주며 감정 쓰레기통 역할할 에너지도 부족합니다. 내 몸 하나 건사하고 내 마음 챙기기에도 벅찬데 남 눈치까지 봐야 하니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친구가 하나둘 떨어져 나가는 건 여러분이 못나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이 이제 나 좀 살자, 쓸데없는 에너지는 아끼고 나를 위해 쓰자 하고 스스로 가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나무도 가을이 되면 낙엽을 떨어뜨려야 겨울을 무사히 나고 다시 봄을 맞이하잖아요. 인간관계도 똑같습니다. 떨어질 인연은 떨어져야 내 뿌리가 튼튼해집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아주 뼈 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그 자신일 수 있다. 그러므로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자다. 참 무서우면서도 시원한 말 아닙니까? 우리는 평생 가면을 쓰고 살았습니다. 착한 며느리, 듬직한 가장, 성실한 김부장, 좋은 엄마 아빠라는 가면 말이죠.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실수하면 욕하진 않을까? 전전긍긍하면서 살았습니다. 모임 나가서도 분위기 깰까봐 하고 싶은 말 꾹 참고 재미없는 농담에도 억지로 하하 웃어주고 속으로는 집에 가고 싶은데 이 차 가자면 따라가고 그게 다 가면을 쓰고 연기하느라 그런 겁니다. 얼마나 피곤한 일입니까? 그런데 혼자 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방문 닫고 혼자 있을 때 누구 눈치 봅니까? 아니죠. 다리 쭉 뻗고 누워도 되고 밥 먹고 트림을 해도 되고 좋아하는 트로트 크게 틀어놓고 춤을 춰도 아무도 뭐라 안 합니다. 그게 바로 진짜 자유입니다. 많은 분이 외로움과 고독을 헷갈려 하십니다. 외로움은 남이 없어서 괴로운 상태이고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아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이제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을 즐길 줄 아는 고수가 되어야 합니다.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닙니다. 아직 나랑 노는 법을 몰라서 그 자유가 낯설어서 그런 것뿐입니다. 이제는 남 비위 맞추느라 썼던 그 아까운 에너지를 평생 고생한 나를 위해 써야 할 때입니다. 가면을 벗어던지고 주름진 맨얼굴에 나를 마주하고 사랑해주는 시간, 그게 바로 육십 이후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 아닐까요? 앞서 말씀드린 박철수 선생님 기억나시죠? 산에 다니면서 혼자 지내는 게 익숙해질 무렵 우연히 길에서 옛날 고향 친구인 김대식 영감을 만나셨대요. 젊을 땐 서로 바빠서 연락도 잘 안 하던 친구였는데 반갑다고 근처 벤치에 앉아서 자판기 커피 한 잔을 뽑아 마셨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두 시간이 훌쩍 가더랍니다. 예전 모임들처럼 자식 자랑이나 돈 자랑 할 것도 없고 서로 잘 보이려고 폼 잡을 필요도 없었죠. 그냥 야, 우리 많이 늙었다. 무릎 아프지 않냐? 요즘 잠은 잘 오냐? 이런 소소한 얘기만 하는데도 마음이 그렇게 따뜻하고 편안하더래요. 박 선생님이 나중에 그러시더라고요. 예전엔 호텔 뷔페에서 수십 명이랑 비싼 밥을 먹어도 집에 오면 배가 허전했는데 친구랑 길바닥에서 먹은 천 원짜리 커피가 훨씬 배부르고 따뜻하더라. 바로 이겁니다. 핸드폰 전화번호부에 저장된 이백 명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아플 때 죽 한 그릇 사다 줄 수 있는 사람, 화려한 식당이 아니라도 믹스커피 한 잔 나누며 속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 오랜만에 만나도 어제 본 것처럼 편안한 낡은 바지 같은 친구. 딱 한 명이면 족합니다. 아니, 심지어 그런 친구가 한 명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이 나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면 되니까요. 내가 나를 데리고 맛있는 거 먹여주고 좋은 풍경 보여주고 고생했다고 토닥여주면 그게 최고의 우정이죠. 내가 나랑 사이가 좋으면 세상 그 무엇도 부럽지 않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 나도 이제 복잡한 인맥 다 정리하고 진짜 내 사람만 남겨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단단하게 해줄 좋은 이야기 제가 계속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 혼자가 편한 건 알겠는데 막상 혼자 있으면 할 게 없어서 심심해 죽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텔레비전 채널만 돌리다 하루가 다 간다고 하시죠. 맞아요. 우리가 평생 일만 하고 가족 뒷바라지 하느라 정작 노는 법을 잊어버려서 그렇습니다. 취미라고 해서 거창하게 돈 들고 배우기 힘든 걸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해보세요. 첫 번째로 추천해 드리는 건 바로 멍 때리기입니다. 날 좋은 날 베란다 창문 열어놓고 가만히 바람소리 듣는 거, 공원 벤치에 앉아서 지나가는 구름이나 사람들 구경하는 거. 이거 시간 낭비 절대 아닙니다. 뇌를 쉬게 해주는 최고의 보약 같은 휴식이에요. 그리고 옛날에 하고 싶었는데 먹고 사느라 못했던 것들 아주 사소한 취미 하나씩 꺼내보세요. 어떤 분은 예순다섯에 처음으로 중고기타를 사서 집에서 튕겨 보셨대요. 처음엔 손끝이 아프고 소리가 엉망이어도 줄을 하나씩 누르다 보면 오랜만에 나를 위해 배우는 기쁨이 샘솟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누가 연주 평가하는 것도 아니고 무대에 설 것도 아닌데요. 그냥 조용한 방 안에서 띵띵하고 울리는 그 한 음만으로도 마음이 얼마나 환하게 밝아지는지 모른답니다.
어떤 분은 유튜브에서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초보자 강의를 보면서 하루에 십 분씩 연습하는데 그 시간이 그렇게 행복하다고 해요. 내가 내 손으로 하나씩 익혀가는 성취감이 얼마나 큰지 스스로 놀랐다고 하셨습니다. 또 어떤 분은 스마트폰으로 꽃 사진 찍는 재미에 푹 빠지셨어요. 멀리 여행 갈 필요도 없습니다. 동네 화단에 핀 잡초 꽃 하나도 허리를 조금 숙여 자세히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색깔, 잎 모양, 햇빛에 반짝이는 질감, 이런 작은 것들이 마음의 온도를 은근히 올려줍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처량하고 무료한 시간이 아닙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무엇을 할 때 마음이 살아나는지를 찾아가는 보물찾기 같은 황금 시간입니다. 오늘 당장 나를 웃게 하는 아주 작은 일 하나를 찾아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노후를 훨씬 더 빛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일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내가 저 친구한테 쓴 돈이 얼만데, 삼십 년 지기인데 어떻게 이제 와서 안 보고 사나, 이런 미련과 아쉬움이 우리 마음을 붙잡아 놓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흐르는 물을 손으로 꽉 움켜쥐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차갑고 맑은 물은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고 남는 건 아린 손바닥뿐입니다. 사람 인연이라는 것도 똑같습니다. 갈 사람은 가게 되어 있고 올 사람은 자연스럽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잡는다고 남는 것이 아니고 막는다고 붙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억지로 이어가는 관계일수록 내 마음만 더 지치고 자존심도 소모되고 하루가 끝나면 이유 없이 피곤해지는 법이죠. 만나면 기가 빨리는 사람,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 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그런 인연이라면 이제는 과감하게 놓아주셔야 합니다. 그동안 고마웠다. 여기까지가 인연이었구나 하고 마음으로 조용히 보내는 겁니다. 이것은 냉정한 행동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기 위한 아주 성숙한 선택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꽉 차 있는 컵에는 아무리 좋은 물을 부어도 한 방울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냉장고에 상한 음식이 자리 잡고 있으면 아무리 맛있는 새 음식을 넣어도 금세 냄새가 배어 망가져 버리듯이요. 내 주변이 불편한 인연, 오래된 미련, 감정적 짐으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사람, 새로운 기회, 새로운 행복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과감하게 비워낼 때 비로소 그 빈자리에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인연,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 혹은 조용한 나만의 평화가 살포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맥 다이어트이며 몸 다이어트보다 훨씬 더 건강한 과정입니다. 몸이 가벼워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경험을 분명하게 느끼시게 될 겁니다. 혼란스러웠던 관계의 실타래가 정리되고 나면 그 자리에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드는 새 바람이 불어옵니다. 우리나라 어르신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혼밥, 혼자 밥 먹는 겁니다. 식당에 혼자 들어가면 왠지 처량해 보이고 남들이 저 노인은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나 하고 흉볼 것 같아서 배고픈데도 그냥 집에 와서 대충 물 말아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혼자 먹는 밥이야말로 나를 최고로 대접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남이랑 먹으면 메뉴 통일해야지, 상대방 먹는 속도 맞춰야지, 말하느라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잖아요. 맛을 느낄 새가 없습니다. 혼자 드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거 눈치 안 보고 시키고 국물 맛도 음미하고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실 수 있잖아요. 집에서 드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귀찮다고 냄비째 놓고 드시거나 서서 대충 드시지 마세요. 찬장에 있는 제일 예쁜 그릇 하나 꺼내서 반찬도 정갈하게 담고 수저도 짝 맞춰서 놓으세요. 나를 귀한 손님처럼 대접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밥 드시면서 거울 보거나 마음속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아이고, 오늘도 밥 잘 먹고 건강해서 기특하다. 영아 참 수고했다. 남이 해주는 칭찬 기다리지 마시고 내가 나한테 칭찬해 주세요. 자기 자신과 사이가 좋고 스스로를 대접할 줄 아는 사람은 절대 외롭지 않습니다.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로또 당첨 같은 큰 행복은 평생 한번 올까 말까 하지만 작은 행복은 우리 발밑에 널려 있습니다. 그걸 줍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외로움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감탄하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늘따라 허리가 좀 덜 아프면 아이고 고맙네, 살만하다 하고 감탄하시고 믹스커피 한 잔 타 마시면서 향기 한번 기가 막히네 하고 감탄해 보세요. 이불 빨래 뽀송하게 말랐을 때 그 냄새 맡으면서 행복해 하시고요. 그리고 아주 작은 목표를 세워보세요. 거창한 거 말고요. 오늘 동네 한 바퀴 돌기, 책 오 페이지 읽기, 신발장 정리하기. 이런 사소한 것들을 해내고 나서 해냈다. 나 아직 쓸만하네? 하고 스스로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제가 아는 분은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타는 사람한테 먼저 안녕하세요 하고 웃으며 인사하는 걸 하루 목표로 삼으셨대요. 처음엔 쑥스러웠는데 상대방이 환하게 웃어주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랍니다.
타인에게 행복을 구걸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일상에서 만들어내는 이 작은 기쁨들이 모여서 그 누구보다 단단하고 행복한 노후를 만듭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 들어 친구가 없는 것이 왜 실패가 아니라 축복인지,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행복으로 바꿀 수 있는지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단 한 가지, 방 안에 혼자 조용히 머물지 못하는 데서 온다. 이제 여러분은 그 방 안에 조용히 머물며 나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힘을 얻으셨습니다. 남들은 외로움이라 부르지만 우리는 그것을 자유라고 부릅니다. 친구가 없다고 전화가 안 온다고 초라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평생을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낸 대견한 나 자신과 함께 있으니까요. 남은 인생 남 눈치 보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오직 나를 위해 나의 속도대로 자유롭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혼자 걷는 그 길이 사실은 가장 아름다운 꽃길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허전한 마음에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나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들려주세요. 나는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하다. 오늘부터 나랑 가장 친하게 지내겠다. 이렇게 짧은 한 줄만 남겨주셔도 쓰시는 순간 마음이 훨씬 단단해지실 겁니다. 여러분의 댓글을 보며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분들도 큰 용기를 얻으실 거예요. 혹시 주변에 외로워하는 친구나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말로 하기 힘든 위로를 이 영상이 대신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누군가에겐 큰 사랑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빛나는 인생을, 그리고 홀로 서는 그 당당한 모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